안녕하세요. 김병완TV의 김병완 작가입니다. 새로운 책을 한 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바로 초등 책쓰기 혁명이라는 책이죠. 자, 이 책은 책쓰기에 대한 편견을 과감하게 편견을 버릴 수 있게 도와드릴 것입니다. 책쓰기에 대한 가장 큰 편견 한 가지는 책쓰기는 어른들의 전유물이라는 생각이죠. 책쓰기는 어른들의 것이 아닙니다. 사실은 책쓰기를 아이들은 어른들보다 훨씬 더 잘한다는 사실 아세요? 책쓰기가 또한 최고의 공부라는 사실 아세요? 책쓰기를 정말 잘하는 사람은 세상의 리더가 될 수 있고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책쓰기를 어른이 되어서 시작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. 책쓰기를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의 격차, 책쓰기 격차는 반드시 생기지만 초등학교 때 책쓰기를 먼저 시작한 아이와 초등학교 때 독서만 한 아이는 반드시 격차가 생긴다는 거죠. 그 얘기를 이 책에서 할 뿐만 아니라 책쓰기를 시작하는 아이들한테 꼭 필요한 여러 가지 조언들을 해주고요. 책쓰기의 기술도 담겨 있습니다. 초등학생이 왜 책쓰기에 주목해야 할까요? 그것은 독서의 완성은 책쓰기이기 때문이고요. 책쓰기를 통해서 생각과 사고력이 굉장히 향상될 수 있기 때문이죠. 아이의 사고력, 표현력, 그리고 창조력은 책쓰기를 통해서 향상됩니다. 책쓰기만큼 좋은 공부가 없는 이유이죠. 스스로 생각하는 힘이 가장 중요한데요. 스스로 계속해서 생각할 수 있는 힘, 생각할 수 있는 근육을 키워주는 게 바로 책쓰기입니다. 우리는 지금까지 단편적인 초등 독서 교육 또는 초등 글쓰기 교육을 많이 했는데요. 이제 독서 교육과 글쓰기 교육을 뛰어넘고 그 두 가지를 모두 포함할 수 있는 최고의 공부, 책쓰기 공부를 에 대한 의식과 견해, 생각을 한번 해봐야 하지 않을까요? 세계의 리더가 된 MIT 또는 하버드 대학교 학생들이 정말 글쓰기, 책쓰기를 잘하는 이유는 이런 책쓰기에 대한 중요성, 글쓰기에 대한 중요성을 알기 때문이죠. 저는 글쓰기 교육, 글쓰기에 집중하라, 글쓰기를 시작하라 에서 한 단계 더 나가서 책쓰기를 시작하면, 우리의 자녀들이 책쓰기를 하게 되면요, 단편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서 처음부터 끝까지 통합적인 생각을 할 수 있고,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은 정말로 훌륭한 인재로, 리더로 성장할 수 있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 초등책쓰기 혁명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책쓰기에 대한 많은 편견을 버릴 수 있게 해주고요. 가장 좋은 공부인 독서 교육을 뛰어넘는 책쓰기 교육이라는, 이제 시대가 많이 달라졌다는 사실도 한 번 더 경각심을 일깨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책입니다.
초등 책쓰기 혁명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, 또 우리가 많이 해왔던 잘못된 교육, 잘못된 편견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것이죠. 우리의 교육 방식은 정말로 잘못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런 교육 방식을 뛰어넘을 수 있고 극복할 수 있게 해주는 강력한 교육의 혁신이 필요한데요. 바로 그것이 저는 책쓰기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. 초등학생들이, 우리 자녀들이 책쓰기 교육에 먼저 접근하고 시작하고 책쓰기 습관을 기를 수 있다면 그 아이는 분명히 훌륭한 리더로, 인재로 성장할 수 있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위한 최소한의 글쓰기 기술, 또 책쓰기 기술에 대해서 이 책에는 좀 담겨 있고요. 이 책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혹시 부모님이 먼저, 또 홈스테이를 하시는 부모님이 먼저 이 책을 자녀와 함께 읽어도 좋고요. 먼저 읽어서 자녀들한테 정말 책쓰기 교육을 시켜준다면 그것은 이 세상의 어떤 선진국의 선진교육보다도 더 좋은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. 책쓰기 교육, 이제는 시대가 달라졌습니다. 여러분들 느끼시죠? 시대가 정말 많이 달라졌고요. 이 달라진 시대에 우리 아이들한테 정말 필요한 것은 누군가의 생각을 그대로 주입시키는 독서가 아니라 책쓰기 교육이고, 이 책쓰기 교육이 정말 독서 교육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편견과 좁은 범위를 뛰어넘어서 책쓰기 교육만이 가져다 줄 수 있는 큰 효과를 이 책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게 또 행복한 성공을 하는 가장 좋은 마중물이 될 수 있는 책쓰기 교육. 이제는 책쓰기 교육이 필수의 시대입니다. 자, 책쓰기가 가져다주는 10가지 유익함은 뭘까요? 이 책에 있으니까요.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